네, 안녕하세요. 질문하는 남자 박이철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어, 살다 보면, 어, 참 이상한 사람도 만나게 되고, 그죠? 참 저렇게 훌륭한 사람도 만나게 되고, 그냥 그저 그런 사람도 만나게 됩니다. 그죠? 그래서 사람들에게는 이렇게 편견이 있는 것 같아요. 어떤 편견이 있냐면, 야, 세상에는 세 가지 부류의 사람이 있구나. 첫 번째는, 어, 있으나 마나한 사람, 있어서는 안 되는 사람, 꼭 있어야 되는 사람, 이렇게 세 부류가 있다고 많은 사람들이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어, 혹시 여러분들은 어떤 부류라고 생각하세요? 우리 정재순 법의님은 어떤 부류세요?
그 세 부류를 한꺼번에 가지고 있는 사람이요.
네, 한꺼번에.
와,
예.
네, 네, 네.
우와.
때로는 꼭 필요한 존재라고 느낄 때도 있었고, 또 어떨 때는 아, 이거 내가 빠져야 되는 거 아닌가, 이렇게 있으나 마나 하는 존재가 아닌가, 아니면 어떤 일을 다 끝내고 냈을 때 차라리 내가 거기서 없었으면 그 일이 다 잘 돌아가지 않았을까, 이런 후회를 가진 때가 있어요.
네. 음, 음, 네.
네.
아, 그렇군요. 네. 야, 정말 현명한 말씀이네요. 그죠? 세 존재가 다 존재할 수도 있네요. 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장경 법의님은요?
음, 저는 꼭 필요한 존재가 되고 싶은데 어떨 때는 그냥 있어도 없어도 뭐 그런 느낌을 받을 때가 종종 있어요.
네. 네, 네, 네. 그렇죠. 아, 정말 솔직한 말씀이네요. 그죠? 어, 저는 개인적으로 정말 있으나 마나한 존재 같아요. 네. 제가 가끔 생각해 보잖아요. 제가 없다고 안 돌아갈 세상이 하나도 없어요. 예, 제가 이 방송을 안 찍는다고 해서 뭐 세상이 뭐 망가질 것도 아니고요. 그죠? 음, 그냥 제, 저 하나가 없어진다고 해도 세상에는 아무 지장이 없어요. 음. 그러니까 제가 막 바쁘게 움직이고 있는 게 사실은 뭐냐면요. 제가 좋아서 그러고 다니는 거지, 제가 꼭 필요하기 때문에 그러고 다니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세상이 절 필요로 하진 않아요. 그냥 세, 제가 세상을 필요로 하는지도 모른다 하는 생각을 하게 될 때도 가끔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을 해보니까 우리의 삶이 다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그죠? 우리 정재순 보배님처럼 어떤 때는 그렇게 느낄 수도 있지만 꼭 필요한 존재로, 어떤 때는 정말 있으나 마나한 존재인 것 같을 때도 너무 많고요. 그리고 야, 내가 없었으면 더 잘 됐겠다 하는 생각이 들 때도 사실 있다는 거예요. 솔직히 이야기하면. 그죠? 그래서 그냥 있으나 마나한 존재 같아요. 그런데 살다 보면 이 있으나 마나한 존재가 꼭 필요한 존재가 될 때가 있는 것 같아요. 예.
정말 없어서는 안 될 존재가 될 때. 우리 장경보배님, 그때가 있었다면 언제일까요?
애를 낳을 때.
음.
그렇군요. 그죠? 애를 낳는데 왜 내가 꼭 필요한 존재가 됩니까?
내가 한 생명을 잉태하고 있으니까 내가 없으면 애가 안 나오잖아요.
그렇죠. 그죠? 그리고 낳고 나서는 없어도 되나요?
낳고 나서는 뭐 없어도 되지만 그래도 애가 있으니까 애한테는 엄마가 있어야 되겠죠? 그러니까 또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렇군요. 야, 그러네요. 애가 태어나고 애를 잉태하고 애를 낳는 동안에는 엄마가 없으면 애는 살 수가 없게 되네요. 그죠? 그러니까 장경보배님 말씀처럼 꼭 필요한 존재가 되는 거예요. 장경보배님 그 동안에 장경보배님에게 일어난 어, 마음의 변화는 어떤 거였을까요? 애를 잉태하고 태어나고 아주 어렸을 때 이렇게 키우는 동안에 마음에 일어난 변화가 있다면 그 전과 그 후가 달라요.
세상이, 세, 세상이 모질구나.
예, 세상이 모질구나. 그러면서도 어때요?
기쁘죠?
음,
기쁘고 이게 그래도 행복이구나. 내가 모질지만 안 겪는 것보다는 행복이구나.
그렇죠.
지나서 보니까 그런 것 같아요.
네, 네. 그러면서 엄청난 모성애가 생기게 되죠.
네네.
엄청난 모성애가 생깁니다. 제가 어렸을 때요, 저희 집이, 저희 아버님이 농사를 지셨는데, 소가 한 마리 있었어요, 소가. 그래서 이제 저는 아주 어렸을 때니까, 소가 송아지를 데리고 있었는데요. 제가 나무 막대를 가지고 이렇게, 어, 송아지를 때린 게 아니고요. 그냥 어리니까 나무 막대기를 가지고 풀을 이렇게 때리고 있었어요. 풀을 이렇게 건드리고 있었어요. 근데 엄마 소가 오더니요, 저를 들이받은 거예요. 뿔로. 확 들이받았어요.
어,
그래가지고 제가 뿔을 잡고 붕 떠가지고요, 밑에 논두렁으로 떨어졌어요. 근데 소가 왜 그랬을까요? 소는 지금, 그렇죠.
자기,
자기 새끼를 제가 어떻게 하는 줄 알았나 봐요.
아,
새끼가 옆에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만큼 이 모성애라고 하는 건 엄청난 변화를 일으키는 것 같아요. 그 변화가 왜 일어날까? 이서연 보배님, 그 변화가 왜 일어날까요?
그냥 본능적으로, 본능적으로 그냥 알아주지 않을까.
그렇죠. 본능적으로 일어나요. 그러니까 우리는 지금 아, 이 질문의 가장 큰 의미는 뭐냐면요.
네.
그냥 본능적으로 잘 모르겠어요 라고 하는 큰 얼음을 뚫고 밑으로 내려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왜 그냥 그랬는지를 알게 될 거예요.
음.
왜 그냥 그렇게 될까요? 여러분의
존재, 존재, 생존, 생존을 하고, 하고자 하는 존재 의식이 무의식적으로 내려왔기 때문에 그러지 않을까요?
네, 네. 존재의 전환이 일어난 거예요.
음.
있으나 마나한 존재가
아.
꼭 필요한 존재로 바뀌는 겁니다, 지금. 네. 그냥 그전에는 있으나 마나 했단 말이에요.
음.
있으나 마나. 그죠? 그냥 한 집에 딸로 태어나가지고 딸이 많으면 또 진짜로 그야말로 있으나 마나 할 수도 있잖아요. 네? 자식들이 많으면. 근데 그냥 한 사람으로 크는 거예요. 가족의 한 구성원으로. 근데 어느 날 엄마가 되고 아빠가 되면서 어떻게 됩니까? 내 존재가 없잖아요. 그러면 누군가는 죽게 돼요. 그러는 동안 나는 존재의 변화를 느끼게 돼요. 어떻게 해요? 이 세상에 없어서는 안 될 존재가 되어버려요. 그 순간 우리는 마치 마법사가 된 것처럼 엄청난 힘을 발휘하게 됩니다.
음.
그 힘이 모성애고, 그 힘이 여러분을 길렀고, 그 힘이 여러분의 자녀를 기르고 있다.
음.
그런데 그 힘이 떨어져요. 점점. 그죠? 여러분 지금 나이대가 딱 떨어질 때쯤 됐잖아요. 그죠? 그러면 뭐가 옵니까? 아이러니하게도 호르몬 변화가 와요. 호르몬 변화가. 자, 그래서 뭐가 옵니까? 갱년기가 오잖아요. 그죠? 이게 타이밍이 아주 웃기는 타이밍이에요. 왜냐면요. 그러면 과연 지금 만약에 여러분이 임신을 해가지고 애를 낳잖아요. 그러면 호르몬 변화가 올 거야, 안 올 거야? 그러고 싶진 않으시지만 안 온다는 거예요.
아니죠. 네.
예. 그러니까 내 존재의 가치의 변화를 내 스스로 그냥 받아들이게 되잖아요. 그러면 나도 모르게 힘이 생겼다가 힘이 쫙 빠질 때쯤 갱년기가 온다는 이야기예요. 그러니까 내가 나이가 먹어서 갱년기가 온 게 아니고 내 스스로 내 존재의 가치를 자각하지 못할 때 올 수도 있다는 거예요.
음. 음.
일본에서, 일본에도 고령화가 많이 진행됐잖아요.
예.
그러다 보니까 어떤 현에서 실험을 합니다. 그 실험이 뭐냐면요. 고령화 때문에 이제 이 현에 그 자살률이 엄청 높아진 거예요. 노인 그 우울증 이런 게 너무 많아진 거예요. 그래서 일본 현에서 아주 특별한 실험을 해요. 그 실험이 뭐냐면요. 로봇 개를 분양해요.
살아있는 개가 아니고 로봇 개. 이게 한 십수년 된 이야기예요. 로봇 개를 분양하면 로봇 개들이 어떻게 하냐면요. 할아버지 할머니한테 가요. 그래가지고 왈왈. 그래서 할아버지 할머니가 뭐 눌러줘 주잖아요. 그 밥을 주는 거예요. 매번 밥 주라고 가가지고 왈왈 괴롭히는 거예요. 그러면 할아버지 할머니가 밥을 줘요. 그리고 나서 수개월 후에 이분들의 행복도를 평가했는데 행복지수가 엄청나게 올라간 거예요.
음.
자살률이 엄청나게 떨어지고요. 정말 이상한 일이죠. 그 대상이 누구라도 상관없다는 거예요.
음.
그 대상이 누구인지는 별로 상관없이 어떻게 돼요? 여러분이 스스로가 꼭 필요한 존재라고 느끼게 되잖아요. 여러분에게는 행복이 찾아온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서연 보배님, 행복이 찾아오는 작용을 내가 일으켰는데 그 작용이 뭐냐는 거예요.
네. 행동을 통해서, 실현을 통해서, 네.
그렇죠. 그렇죠. 그 행동을 통해 뭐가 일어나냐는 거예요.
자각이 일어난 거.
네. 그 자각이 일어나서 뭘 하게 된 거예요. 다른 분 하셔도 좋습니다.
어.
네.
생각, 사고의 전환? 내가 생각을 하는 거잖아요.
네.
내가 행동을 하니까 이 행동으로 인해서 내가 행복이라는 것을 느끼고, 아, 그래서 내가 살아있구나
네, 네. 예.
음.
라는 것을 또 느끼고,
네, 네, 네. 그러니까 지금 핵심만 빼고 다 말하셨어요. 정재순 보배님.
자기 존재로서의 인식,
네. 그러니까 이렇게 어려운 단어 안 써도 돼요. 여러분의 존재의 변화가 일어날 때 그 순간을 한번 떠올려 보세요. 여러분의 뭐가 생겼는지.
사랑이 생겼어요?
그렇죠. 여러분에게 사랑이 생긴 거예요. 여러분에게 사랑이 생긴 거예요. 네. 왜 사랑이 생겼어요?
소통하니까, 마음을 주고받으니까
네, 네, 네. 마음을 주고받는데 더 강력한 게 있어요. 여러분에게 사랑이 생기는 가장 강력한 이유가 있어요. 여러분은 길을 가다가도 이 사랑이 생길 때가 있어요. 서울역 앞을 지나가다가도 이 사랑이 생겨요. 이 아이는 지금 여러분이 없으면 살아요, 못 살아요?
못 살아요.
못 살겠다고 우는 거예요. 당신 없이 못 살아.
네.
이렇게 운단 말이에요, 지금. 응? 애기가 지금 무슨 이야기 하는 거예요?
필요한 존재,
필요해요 하고 오는 거예요. 내 존재가 필요해요.
그렇죠. 당신은 정말 필요한 존재예요.
필요한 존재.
왜요? 왜 당신이 필요한 존재예요? 내가,
내가 살기 위해서.
자기.
그렇죠. 내가 죽게 생겼거든요. 내 부족을 고백하는 거예요, 그냥.
아이들은 울부짖으면서 나는 당신을 필요로 하는 존재입니다. 당신은 꼭 필요한 사람입니다. 나에게. 하는 순간 여러분에게는 사랑이 일어난다.
네.
이 로봇 개가 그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할머니, 할아버지한테 가가지고 당신이 밥을 안 주면 내가 죽어요. 로봇 개가 생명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생명 없어요. 건전지 빼면 죽는 그 애가 가가지고 당신이 없으면 내가 죽어요 해도 할아버지 할머니는 어떤다고요?
음.
사랑을 끌어낸다고요.
음.
그래서 제가 여러분에게 말하는 거예요.
세상에.
누구라도 사랑하라.
와, 기가 막히다.
여러분이 행복할 방법은요, 사랑하는 방법밖에 없어요. 여러분이 아무리 집착해도 사랑을 잡을 수 없지만 여러분이 그걸 내려놓고 사랑을 주기만 하잖아요. 그러면 집 나간 남편들이 다 돌아와요. 네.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이 아, 정말 어, 이 시간 짧은 시간이지만 함께 하면서 배우게 된 지혜가 있다면 어떤 게 있는지 한 분만 이야기해 주시고 네, 이 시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모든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해답은 사랑이다라는 것을 배웠습니다.
네, 그렇군요. 모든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해답이 있다는. 음, 모든 문제. 야, 정말 막 저도 의문이 생겨요. 또 어떤 문제는 사랑이 아닐 수도 있지 않을까? 근데 우리 장, 정재승 보배님이 모든 문제의 답이 사랑이다 그러니까 이 말을 믿고 여러분들이 한 주 동안 한번 실천해 보세요. 야, 진짜로 모든 문제의 해답이 사랑일까? 네. 저는 내, 제가 모든 문제를 경험해 보진 않았지만 저게 답일 것 같다는 생각은 들어요. 저게 답일 것 같다. 그래서 옛 선현들이 늘 말씀하시잖아요. 서로 사랑해라. 서로 사랑해라. 혹은 또 이야기하시잖아요. 자비를 베풀어라. 다 사랑을 이야기하고 계세요. 그죠? 저희가 뭐 종교를 이야기하는 데는 아니지만 야, 그분들이 왜 그런 말씀을 하셨는지를 우리는 원리로서 알게 되는 시간이 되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을 하면서 아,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